한때 작은 마을에 건강을 중요시하는 노인 지훈이 살고 있었다. 지훈은 인생의 여러 굴곡을 겪으며 면역력의 중요성을 깨달았고 자신의 건강 비결을 마을 사람들에게 전하기로 마음먹었다. 하루는 마을 중앙에 있는 커다란 나무 아래에 주민들이 모였다. 지훈은 그들을 모아 이야기를 시작했다. 여러분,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과 영양소에 대해 들어본 적 있는가? 그것들은 우리 몸의 수호자 같은 존재들이란다. 첫 번째 수호자는 비타민 C였다. 지훈은 그 중요성을 강조했다. 오렌지, 키위, 딸기와 같은 과일에 많이 들어있는 비타민 C는 우리 몸에서 감기 바이러스와 싸울 수 있는 힘을 길러준다네. 면역 세포를 활성화시키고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를 보호하지. 두 번째로 지훈이 언급한 것은 비타민 D였다. 햇빛 비타민이라고 불리는 비타민 D는 면역 체계의 조절에 중요하다네. 특히 겨울철에는 햇빛을 충분히 받기 어렵기 때문에 계란이나 생선, 그리고 식이 보충제로 보충해야 하네. 면역 세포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비타민 D가 필수란다. 마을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지훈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 이어서 그는 아연에 대해 이야기했다. 아연은 면역 기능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미네랄이네. 우리 몸은 아연을 사용하여 면역세포의 성장을 도와주고 심지어 감기와 같은 일반적인 감염의 시간을 줄여주기도 하네. 하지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오히려 면역력을 떨어뜨리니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단다. 사람들이 더욱 집중하는 가운데 지훈은 프로바이오틱스에 대해서도 설명했다. 장 건강은 곧 면역 건강이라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미생물 균형을 맞춰주고 유해균을 억제하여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네. 요거트나 김치와 같은 발효 음식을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다네. 지훈의 강연은 날이 어두워질 때까지 계속되었고 사람들은 모든 이야기를 메모하기 바빴다. 잘 먹고 잘 쉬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진다면 우리 면역 체계는 어느 때보다 강해질 거라네. 라는 그의 마지막 말과 함께 마을 사람들은 건강한 삶의 방법을 몸소 실천하려는 결심을 안고 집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사람들 사이에 퍼져나갔고 모두가 면역력의 중요성을 깨닫고 서로 지식과 경험을 나누게 되었다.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일은 단순히 몇 가지 비타민을 먹는 것이 아닌 전체적인 생활 방식을 바꾸는 것이라는 깨달음을 얻은 것이었다. 두 번째 이야기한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던 슈퍼푸드라는 용어. 과연 그 진실은 무엇일까? 많은 사람들이 슈퍼푸드가 건강에 기적적인 효과를 준다는 믿음을 갖고 그것을 식단에 추가하고자 했다. 하지만 슈퍼푸드란 용어 자체는 과학적 근거보다는 마케팅에 의해 탄생한 것이라는 의견도 많다.
슈퍼푸드는 보통 항산화제, 비타민, 미네랄 및 기타 영양소가 풍부하다고 광고된다. 예를 들어 아사이베리, 치아씨드, 키노아와 같은 식품들이 그 대표적인 예이다. 이들은 각기 다양한 영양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특정 질병 예방이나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될 수 있다. 특히 아사이베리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피부 노화 방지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다. 치아씨드는 식이섬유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소화 건강에 좋다고 한다. 키노아는 고단백 식품으로 특히 비건 채식주의자들에게 좋은 단백질 공급원으로 간주된다. 하지만 과연 슈퍼푸드 라는 이름이 붙은 것만으로 과연 이들이 마치 마법의 성분을 지닌 것처럼 믿어도 되는 걸까? 영양학자들은 이 질문에 대해 회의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다. 그들은 슈퍼푸드라는 개념이 지나치게 과장되어 있으며 사실상 다양한 음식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또한 특정 식품을 과도하게 섭취한다 해도 균형 잡힌 식단 없이 건강을 유지할 수 없는 것은 자명한 일이다. 마케팅이 이 현상을 확산시키는데 큰 역할을 한 것도 부정할 수 없다. 슈퍼푸드라는 용어가 대중화되면서 각종 매스미디어와 소셜미디어에서 그 효능을 홍보하는 콘텐츠가 쏟아져 나왔다. 기업들은 이를 적극 활용하여 아사이볼, 스무디, 보충제 등의 제품을 내놓았고 그 결과 슈퍼푸드 시장이 급격히 성장하게 되었다. 결론적으로 슈퍼푸드는 마법의 음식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그러나 그것이 적절한 식단 구성에 포함될 경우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슈퍼푸드를 고르기보다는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된 식품을 섭취하고 평소 꾸준한 운동과 함께 건강한 삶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따라서 슈퍼푸드를 선택할 때는 그것이 전부가 아님을 명심하고 전체적인 식습관을 고려해야 한다. 또 이러한 식품에 대한 과장된 마케팅에 현혹되지 말고 그것이 진정 자신에게 필요한 것인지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 세 번째 이야기. 아침 햇살이 방 안으로 스며들 때쯤 몸은 어제의 피로를 간신히 벗어던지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준비를 한다. 그런데 막상 침대에서 일어나 몸을 쭉 펴려고 하면 뻣뻣하게 굳어버린 몸이 자신을 배신하기 일쑤다. 이는 많은 이들이 일상에서 겪는 그리 특별할 것 없는 이야기다. 하지만 이 문제를 가볍게 해결하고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간단한 방법이 있다. 바로 매일 할 수 있는 간편한 스트레칭이다. 스트레칭은 누구나 손쉽게 시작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운동 중 하나다. 준비물도 특별히 필요하지 않으며 공간도 따로 많이 차지하지 않는다. 오직 자신의 의지만이 필요하다. 여기서는 유연성을 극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몇 가지 스트레칭 동작들을 일상에 자연스럽게 녹여볼 것이다. 먼저 스트레칭의 중요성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자.
스트레칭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을 넘어 신체의 움직임 방식에 변화를 주는데, 이는 관절의 가동 범위를 넓히고 근육의 균형을 잡아준다. 또한 스트레칭을 통해 순환이 원활해지면서 몸의 피로를 줄이고 긴장 해소에도 큰 도움을 준다. 이러한 혜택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어떤 스트레칭을 해야 할지 고민이라면 이제부터 소개할 몇 가지 기본 스트레칭 동작을 자신만의 일상에 추가해보자. 첫 번째는 목과 어깨를 위한 스트레칭이다. 사무실에서 오랜 시간 앉아있으면 목과 어깨가 뭉치기 쉽다. 이를 완화하기 위해서 고개를 천천히 좌우로 돌리고 양쪽 어깨를 천천히 으쓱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을 반복한다. 이때 과도한 힘을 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두 번째로는 허리와 하체를 풀어주는 스트레칭이다. 먼저 바닥에 똑바로 누워 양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당긴다. 손으로 무릎을 살짝 감싸고 상체를 가볍게 들어 올려 허리를 편안하게 스트레칭한다. 하체 스트레칭도 잊지 말자. 오른쪽 다리를 왼쪽 다리 위로 교차한 후 왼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 오른손으로 발목을 잡고 가볍게 당겨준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반복한다. 마지막으로는 전신을 위한 고양이 자세와 소자세 스트레칭을 추천한다. 이 동작은 유연성 향상뿐만 아니라 척추의 건강에도 효과적이다. 먼저 손바닥과 무릎이 바닥에 닿도록 자세를 잡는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허리를 부드럽게 아치 형태로 만들고 시선을 천천히 올려준다. 숨을 내쉬면서 등을 둥글게 말아 올리고 턱을 가슴 쪽으로 당긴다. 이 두 동작을 번갈아 반복하면 하루의 피로가 눈 녹듯이 사라질 것이다. 이러한 스트레칭을 매일 꾸준히 이어나간다면 몇 주 후에는 몸이 한층 유연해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유연성 향상은 단순히 몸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만드는 것 이상의 가치가 있다. 이는 우리 삶의 질을 높이고 더 나아가 매일을 활기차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준다. 나날이 변화를 체감하며 오늘도 스트레칭과 함께 몸과 마음의 유연성을 키워보자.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에 노르웨이의 작은 마을에서 사람들이 서로 싸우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곤 했다. 이 마을의 특이점 중 하나는 햇볕이 거의 들지 않는 긴 겨울이었다. 사람들은 겨울철 우울증과 피로감을 쉽게 느끼며 이는 종종 서로 간의 갈등으로 번지곤 했다. 마을 원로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을을 넘어 세계 각국의 연구자들에게 도움을 청했다. 그리하여 마을로 찾아온 한 생리학자가 있었다. 그는 마을 사람들의 상태를 관찰하며 햇볕이 거의 들지 않는 지역에서는 비타민 D결핍이 삶의 질을 떨어뜨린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비타민 D는 피로를 개선하고 기분을 안정시키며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설명했다. 생리학자는 비타민 D 섭취 방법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다. 햇볕을 직접 쬐는 방법은 효과적이지만 긴 겨울과 흐린 날씨 때문에 비현실적이었다.
그렇다고 모든 마을 사람들이 비타민 D 보충제를 매일 복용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었다. 가장 자연스럽고 지속 가능한 방법을 찾기 위해 생리학자는 마을의 전통 음식과 음료, 그리고 생활 습관을 분석하기 시작했다. 우선 생선에서 비타민 D를 섭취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했다. 노르웨이는 방대한 수산 자원을 가지고 있었던 덕분에 연어, 청어, 고등어와 같은 생선은 쉽게 구할 수 있었다. 생리학자는 마을 사람들이 주기적으로 생선을 섭취하도록 권장했다. 특히 건조 생선은 먹기도 쉽고 저장하기에도 간편했기 때문에 겨울철에 유용한 해결책이 되었다. 또한 생리학자는 비타민 D가 함유된 계란과 치즈 같은 식품도 식단에 포함하라고 조언했다. 이렇게 하여 마을 주민들은 비타민 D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한 새로운 식습관을 서서히 받아들이게 되었다. 심지어 계절이 변하고 날씨가 맑아질 때는 서로 밖에 나가 햇볕을 쬐며 공동활동도 진행하게 되었다. 비타민 D의 꾸준한 섭취 덕분에 마을은 점차 변하기 시작했다. 사람들의 기분은 눈에 띄게 개선되었고 질병 발생률도 줄어들었다. 무엇보다도 서로 간의 갈등이 줄고 협력과 화합이 강조되는 공동체로 발전했다. 이러한 변화 덕분에 이 작은 마을은 가까운 도시들 사이에서도 평화롭고 건강한 마을로 유명해졌다. 이러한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비타민 D의 중요성을 다시금 깨닫고 더욱 체계적으로 우리 몸의 영양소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필요성을 다시 상기하게 된다. 비타민 D는 햇빛, 음식, 보충제 등 다양한 방법으로 얻을 수 있으며 적절한 섭취는 우리의 일상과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임을 기억해야 할 것이다.